타이탄 브롤 이벤트가 시작됐다. 우와, 슈퍼 타이탄 스킨을 이제 얻을 수 있다. 이거 돈 주고 사야 했었는데.
야, 그럼 이번 기회에 기필코 저거 얻어야겠네.
맞아. 수비는 길드워 타이탄이 자동으로 채워져 있다. 우와, 연패당하는 거 보니 딱 좋다. 안 바꿔야겠다.
야, 바꿔야 좋은 거 아냐?
나만 생각하면 바꿔야겠지만 어차피 수비는 다섯 번만 성공하면 끝이야. 쉬운 덱 편성에서 서로서로 상부상조하는 게 더 유리해. 저렇게 편성해도 하루 다섯 번 수비 성공은 하더라니까. 빛거둠 슈퍼 타이탄 탱커 체제로 가면 대부분 다 이긴다. 상대가 어렵게 빛, 어둠 타이탄 수비 세워뒀으면 가급적 회피하고 어쩔 수 없으면 불타이탄 네 마리 채워서 공격.
그럼 상대가 불타이탄 세워뒀으면 어카냐?
뭘 어케. 물타이탄으로 내보내야지. 타이탄 퀘스트 최대한 팍팍하고 있는 중이다.
와이?
제트. 히페리온은 이미 챙겼고 일단 이든 스킨을 먼저 챙겨야겠다.
왜?
응, 불토템 일성, 돼지토템 삼성이야. 이번 이벤트로 삼만 오천 원짜리 두 개 칠만 원 굳은 셈이다.
우와, 이건 진짜 대박이잖아.
그러게 말이야. 오리온 브롤 수비는 끝나고 열어보면 대형 스킨 상자로 바꿔준다. 하나 열고 새로 고침 반복하면 대형 스킨 다섯 개가 생겨서 대박이다.
우와, 이벤트 정말 짭짤하네. 바닷물 같다.